계시로 본 성경강론 삼십, 아모스, 정의와 회복에 드러난 계시. 서론. 아모스서는 형식적인 종교와 사회적 불의를 책망하며 참된 정의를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외형적으로 번영했지만 그 안에는 탐욕과 위선, 억압과 불의가 가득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시대 속에서 정의와 공의를 강물처럼 흐르게 하라. 아모스 오 장 사 절을 고 선포하시며 심판을 통해 회복을 이루시는 거룩한 하나님을 계시하십니다. 본론. 심판을 선언하시는 하나님 일 이 장. 하나님은 열방과 이스라엘 모두의 죄악을 폭로하시며 공의의 기준으로 심판하시는 주권의 하나님을 계시하십니다. 불의에 진노하시는 하나님 삼, 육 장. 부패한 제사와 위선적 예배를 책망하시며 나는 너희 절기를 미워한다 말씀하심으로 외식 없는 참된 경건을 요구하십니다. 경고와 비전을 보이시는 하나님 칠 구 장 십 절. 다섯 가지 환상, 메뚜기, 불, 다림줄, 여름실과 여호와 앞에 선주를 통해 이스라엘의 끝이 다가왔음을 경고하시며 회개를 촉구하십니다. 회복을 약속하시는 하나님 구 장 십일로 십오 절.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리라. 하나님은 무너진 언약과 나라를 회복하시며 구속의 은혜를 예비하십니다. 신약에서의 성취 계시, 공의의 성취 계시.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 의와 인과 신은 버리지 말아야 할 것이다. 예수께서 아모스의 외침처럼 거룩한 공의와 진정한 경건을 회복시키셨습니다. 심판의 성취 계시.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예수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심판을 행하시는 공의의 주로 계시하셨습니다. 회복의 성취 계시. 사도행전 십오 장 십육 절. 이후에 내가 돌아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리니. 야고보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모스의 회복 예언이 성취되었음을 선포했습니다. 나라의 성취 계시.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아모스의 다윗 왕조 회복은 예수 안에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완성되었습니다. 아시라 결론. 아모스서는 하나님께서 불의한 세상을 심판하시고 회개한 자를 은혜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심을 계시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역사와 일상 속에서도 정의와 회복의 하나님을 경외하며 찬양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